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 기가 없을 때 용호난무를 파괴하는 방법을 다룹니다. 97 스토리에서 언급된 극한류 도장은 95 배경 중 하나인 사우스타운의 극한류 도장입니다. 98에서 배경으로 나오는 곳은 일본입니다.
ほな、行きますせ。
근접 기본기, 특수기 용호난무를 사용하여 가뎀사를 노리는 경우가 드물게 있습니다.
どないしたんや。
그런데 사실 이 패턴은 기가 전혀 없더라도 파훼가 가능합니다. 팔주배를 넣는 것도 가능합니다.
楽にはしねんぞ。俺が怖いのか。
원인은 두 가지입니다. 료의 용호난무도 파훼는 가능합니다. 참고로 료의 키는 179cm, 로버트의 키는 180cm입니다. 이번 영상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